고흐가 머물렀던 병원 앞에, 예, 정원인데 또 오늘은 더 이쁘네. 야, 진짜 오늘 날씨는 신의 한 수다. 너무 좋다. 시원하고.
받았습니다.
야, 먹어보라고. 야, 스케일 봐봐. 어마무시하다, 이 빠이야가 진짜. 아, 와, 아니야, 드셔요.
먹긴 먹었는데. 감사합니다.
사랑을 위하여라는 곡이 있습니다라고 말씀드렸더니 차에서 제가 백십 킬로미터, 백이십 킬로미터 달리는데 막 해달라고 그러시는 거예요. 누구야, 누구야? 예? 오늘 여행 이틀째입니다. 이제 남프랑스 이제 아를, 아를이라는 마을로 가는데 오늘은 구름이 조금 많이 있네요. 좀 시원한데 날씨가. 아, 이제 막 아를에 도착을 했습니다. 천팔백팔십팔 년 오월에 이제 빈센트 반 고흐가 이거 남프랑스 마을에 이제 아를로 이사를 왔죠. 이 앞에 이제 그림이 반 고흐가 그렸던 이제 노란 집, 여기서 이제 생활하면서 아를에서 이제 작품 활동했던 거예요. 우리가 이제 왔다 간 걸 티를 내야 돼, 티를.
빨리 오셔.
여기, 여기, 여기 언니 잘 찍어줘. <laughs> 오늘 날씨 시원하다니까 원래 그렇대. 사람이 겸손해야지. 내일부터 더우면은 또 가이드 하려고? 어? 야, 진짜 오늘 날씨는 신의 한 수다. 너무 좋다. 시원하고.
받았습니다.
복 받았네, 복 받았어. 개 탔네 오늘.
네.
이천 년 전 그 로마 시대 때는 프랑스에서 가장 컸던 항구 도시랍니다. 그래서 그 당시부터 생겨난 이제 성벽의 모습이고, 저희는 이제 구시가지 안으로 들어와서 아를의 원형 경기장이 있는 곳으로 먼저 이동할 거예요. 아를도 이렇게 이제 거리의 모습을 보면은 도시가 상당히 오래됐다라는 것을 또 알 수가 있거든요. 아무튼 이제 빈센트 반 고흐 덕분에 남프랑스를 대표하는 또 관광 도시로 또 알려져 있어요. 야, 먹어보라고. 야, 스케일 봐봐. 어마무시하다, 이 빠이야가 진짜. 아, 이게 merci. 야, 인심 좋네. 얼굴을 보자마자 빠이야 맛보라고. 음, 음, 맛있다, 이게. 예? 야, 이거 뭐야, 이게 덩쿨이 뭐야, 이게. 이, 이, 이 나무 한 그루에서 다 퍼져나온 건가 봐. 와, 대단하다, 진짜. 아따, 진짜 동네 분위기 있네. 참, 이, 진짜 유럽은 골목이 너무 이쁜 것 같아, 골목이. 아. 앞쪽에 이제 아를의 원형 경기장이 나옵니다. 이게, 이게 건물이 지금 호텔 서 있는데 이게 어디 봐서 호텔 같아, 그쵸? 무슨 감옥같이 생겼잖아, 감옥같이. 예. 이리 와보세요. 여기가 이제 이십 세기까지 병원으로 사용됐던, 예, 고흐가 잠시 머물렀던 곳이죠. 여기가 고흐가 머물렀던 병원 앞에, 예, 정원인데 또 오늘은 더 이쁘네.
아, 이게 아니야? 이게 아니야?
자, 일로 가시죠. 이쪽으로 내려가세요. 내려가다 보면 우측에 장사 안 하는 집 있어요. 장사를 안 하는 집. 그 집이 고흐의 화폭에 나왔던 그 카페입니다. 이 오른집 카페 반 고흐라고 써 있잖아요. 근데 주변에는 다 장사를 하는데 이 집만 안 되니까 신기하게도. 한번 장사가 얼마나 잘 되겠어, 그쵸? 근데 한때 장사를 했을 때에도 구글 평점 최악의 집으로 알려져 있는 집이라서 이제 장사를 안 합니다. 오늘은 이 아저씨한테 꼬드김을 당해가지고 어, 우리가 여기서 이제 빠이야로 어, 식사를 할 거예요. 빠이야로. 와우, 맘마미아. 어마어마하다, 어마어마해 진짜 양이.
먹긴 먹었는데.
우와, 아니요, 드셔요.
감사합니다.
잡숴봐. 잡사, 잡사보고 얘기를 해. 잡사보고.
어, 오, 맛있네.
예, 맛있어. 내 밥을, 내 밥을 왜 찍었어요? 내 건데 이거.
아니 근데 얘 이거 아 밥. 남의 게 커 보입니다.
<laughs> 남았게 해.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맛있겠다, 맛있겠어. 먹어보고 일단.
안 짜요. 딴 게 흔들려. 어. 어, 많아. 왜 이렇게 많아? 음.
괜찮아, 맛이. 음.
미안. <laughs>
음. 야, 호텔 가다가 보시면 해바라기 밭이 있어가지고 잠깐 세워드렸는데, <laughs> 아, 진짜 많다, 해바라기가. 자, 여기는 아비뇽에 있는 노보텔이라는 호텔이고요. 오늘 좀 일찍 들어왔습니다. 쉬었다가 있다가 다시 저녁쯤 이제 아비뇽 시내로 저희가 이제 나갈 거예요. 저희 호텔 노보텔 식당 모습이고, 야, 이거 뭐 수영장도 있고 좋다. 좋네, 좋아. 주변이 멋있는데 아주. 어, 여기는 이제 아비뇽 주차장입니다. 어, 우측이 에, 성곽 있잖아요. 저 안쪽이 이제 옛 아비뇽에 이제 구시 가지고 오늘 저녁에 좀 늦게 나왔습니다. 너무 더워서 날씨가. 지난번에 더위 때문에 너무 고생을 했거든요. 근데 오늘은 또 날씨가 받쳐주는 게, 아, 이렇게 흐린 날이 좋아요. 지금처럼. 현재 기온이 한 이십이 도? 전번에 한 삼십삼 도? 아, 성벽이 웅장하다, 웅장해 진짜. 에? 옛날 교황님 사시던 동네답게 아, 상당히 이 보존도 잘 돼 있고, 자, 이제 마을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요 위쪽이, 위쪽이 교황청 있는 장소인데 요새처럼 만들어 놨죠. 그리고 이제 다리 올라가는 길이고 이쪽이. 아, 이제 아비뇽의 교황청이 보이죠. 뭐 건물은 으리으리해요. 한때 천삼백 년대는 칠십 년 동안 유럽 종교의 중심이었으니까 이 아비뇽이. 어, 교황청 앞에 오늘 사람이 정말 많거든요. 뭐 또 행사가 있나 봐요. 음악도 나오고 막 사람들도 나오고 막 하는데, 예. 연극 같은 걸 하나 봐. 지금 연극 축제예요. 연극 축제. 아, 유럽은 참 그 여름이면은 이런 게 재밌어요. 유명한 도시 광장마다 이렇게 이제, 예, 시민들 위해서 여러 가지 퍼포먼스를 해주거든요. 저기 또 이상한 아저씨 나왔어. <laughs> 네!
잠깐만요.
저 뭐, 저, 왜, 잠깐만요. 왜, 왜, 왜?
중요하거든요.
예.
촬영을 해야 돼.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첫 번째 메뉴는 카프레제인데, 음? 맛있게 잘 나왔네. 오늘의 메인 메뉴는 이게 도미. 예. 이거 립이야? 립이 이렇게 나왔어?
립은 맞아. 꼭 립은 맞아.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희한하네. 그런 립이 아니지. 어, 그냥 뭐 모양은 아주 이뻐. 예. 아주 이뻐 모양은. 밥 먹자. 아유. 응?
아, 이거 핫도그도 맛있어.
아, 이거 고급지고 좋다. 음. 괜찮죠? 음. 저희가 식사한 식당인데, 아, 한 이십 명 정도가 이렇게 줄 서 있어요. 밥을 먹으려고. 대단하다, 대단해. 저희 입맛은 그냥 그런데. 아니, 사실 오늘 아침에 차를 타고 이제 아르를 가면서 저희 차에서 무슨 얘기가 나왔냐면, 뭐 여러 가지 얘기를 하다가 건강에 대한 얘기를 하고 뭐 이렇게 하다가 제일 중요한 거는 오늘 하루를 살아도, 그죠? 행복할 수 있다면 뭐 이런 얘기가 나왔어요. 예, 그래서 어, 제가 좋아하는 곡 중에 사랑을 위하여라는 곡이 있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차에서 제가 백십 킬로미터, 백이십 킬로미터 달리는데 막 해달라고 그러시는 거예요. 누구야, 누구야? 아, 예? 어, 잘하지 못하지만, 예, 오늘 하루 또 마무리 잘 하시고 좋은 또 편안한 밤 되시라고, 아, 그 곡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른 아침에 잠에서 깨어 너를 바라볼 수 있다면 물 안개 끼는 강가에 서서 작은 미소로 너를 부르리. 하루를 살아도 행복할 수 있다면 나는 그 길을 택하고 싶다. 세상이 우리를 힘들게 하여도 우리 둘은 변하지 않아. 너를 사랑하기에 저 하늘 끝에 마지막 남은 진실 하나로 오래 두어도 진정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 남게 해주오. 오래 두어도 진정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 남게 해주오.